왜? 어? 어? <laughs> 어디? 똑같아요. <laughs> 자, 아내 감사를 함께 나누시죠.
올 2023년도 한 해를 보내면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인 것 같습니다. 뭐 물질적으로나 뭐 이런 것들은 다 내려놓고 하여튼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었음에 또한 감사를 드리고 모든 것들이 올 한 해도 감사했지만 내년 한 해도 감사할 걸 기대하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, 우리 어머니.
네. 하나님을 만난 것이 기적이고 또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이 기적이라 했어요. 그래서 내가 쓰임받고 또 우리 수아가 이곳에서 열심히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에 참으로 감사합니다. 우리는 사역하다 보면 지쳐가지고 아니면 정체돼가지고 억지로 하는 그런 모습이 있는데 우리 더리즌 모두는 우리 수아를 포함해서 항상 웃는 얼굴이잖아요. 너무 좋아요. 올 때마다. <laughs> 그래서 그런 활력이 <laughs> 그래도 어쨌든 우리가 볼 때는 그래요.
과연 그럴까요? <laughs>
그래서 감사하고 또 이렇게 앞에서 지도해주는 지치지 아니하도록 늘 새롭게 또 더 앞서서 미래를 바라보면서 기도하면서 나가주시는 우리 선교사님과 목사님이 계신 이곳에 더리즌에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한 가지 더 있잖아요. <laughs> 제가 좀 너무 많이 우리 IM을 다녔던, 지금 우리 더리즌이지만 IM을 다녔던 우리 친구가 군대를 갔었는데 그 친구가 군대 갔는데 하나도 안 힘들대.
네.
너무 아무 껌이다고. <laughs> IM에서 하도 빡세게 훈련을 해가지고 껌이라고 얘기를 군인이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
예.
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어린 친구들부터 지금까지 너무 훈련을 잘 받아서 너무나 감사해요. 그래서 성장하면 사회에 나가서 아무것도 아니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, 아멘.
이상입니다.
네. 네, 우리 수아.
저는 19살로서 10대의 마지막을 보내고 있고 이제 마무리를 하고 있는데 이 한 해는 저에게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었고 터닝 포인트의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결정해야 됐던 부분이 대학 부분인데요. 사이버 대학을 들으면서 이곳에서 함께 사역할 것이냐 아니면 교회로 돌아가서 교회에서 함께 사역할 것이냐 라는 두 고민에 빠져 있었는데 둘 다 하나님의 일이기에 어떻게 선택해야 될지 너무 고민하고 있을 때, 기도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제가 IM에 맨 처음에 들어오게 됐을 때 들어오게 된 목적은 교회에서 섬기고 싶어서 전도사라는 걸 가지고 가게 됐는데, 거기서 폴 선교사님께서 너는 뭐가 되고 싶어? 라고 이야기했을 때 제 입에서는 선교사요 라고 말이 나왔었습니다. 근데 그거를 올해 기도할 때 그걸 다시 한 번 더 보여주시면서 내가 너를 그렇게 불렀어 라고 지명을 해주셔서 나의 길은 교회로 가는 것이 아니라 열방의 선교사로 가는 거구나 라는 걸 깨닫고 삶의 결정을 하게 된 귀한 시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차렷 인사. 네, 감사합니다.